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맘을 나에게 바치어라. 너 어디 있는지 날 섬기며 기쁘게 널 항상 의지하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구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맘을 나에게 다 바치고 사악한 죄에서 벗어나면 나 어찌 널 구원 않겠느냐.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진 바 모든 것 다 맡기고 내 맘도 기쁘게 바치어라. 풍성한 은혜를 더하리라. 바치어라 내 걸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새벽 묵상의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민수기 팔 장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고 너는 레위 사람을 회막 앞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아라. 내가 레위 사람을 주 앞에 세우면 이스라엘 자손이 레위 사람에게 그들의 손을 얹을 것이다. 그러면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 사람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주 앞에 바쳐야 한다. 이렇게 한 다음에야 레위 사람이 주를 섬기는 일을 맡아 할 수 있다. 너는 레위 사람이 수송아지 머리 위에 손을 얹은 다음에 한 마리는 속죄 제물로 한 마리는 번제물로 나 주에게 바쳐서 레위 사람의 죄를 속하도록 하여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레위 사람이 성막에서 또 섬기기 위해 또 세워지는 그런 봉헌식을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레위 사람은 성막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거룩한 직분을 이렇게 행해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일들을 행해야 되기 때문에 이들을 이제 거룩하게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예식이 이들이 성전에서 일하기 전에 이렇게 있었는데요. 어, 일단은 이들이 이제 정결하기 위해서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은 어, 이 그들을 정결하게 할 때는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온몸의 털도 삭도로 다 밀고 옷을 또 이렇게 빨아서 이렇게 어, 입혔습니다. 그리고 어, 또 중요한 것은 성막 앞에 온 이스라엘 백성을 모으고 또 이들을 어, 이스라엘 백성이 어, 이 레위인에게 어, 안수함으로 이들을 그 제물로 이렇게 드려야 된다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 사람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주 앞에 바쳐야 한다. 그래서 레위 사람이 성막에서 섬기는 이 제사장 직분이 마치 제물로 드려지는 그런 희생의 어떤 직분임을 오늘 성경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레위 사람 자신들도 구별이 되긴 했습니다만은 인간적으로 또 이렇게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또 이 레위 사람 자신을 위해서 또 속죄의 어떤 그 제사도 이제 드려지는데요. 십이 절에 보니까 너는 레위 사람이 수송아지 머리 위에 손을 얹은 다음에 한 마리는 속죄 제물로 한 마리는 번제물로 나 주에게 바쳐서 레위 사람의 죄를 속하도록 하여라. 그래서 레위 사람의 죄를 위하여서 속죄제를 드린 이후에 이렇게 하나님의 성막에서 섬길 수 있다고 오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레위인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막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 정결 예식을 오늘 말씀 소개하고 있는데 중요한 핵심은 이러합니다. 이렇게 하여서 십사 절인데요. 오늘 읽진 않았습니다만은 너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레위 사람을 따로 갈라 세워야 한다. 그러면 레위 사람은 나의 것이 된다. 내가 이렇게 레위 사람을 정결하게 하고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그들을 바친 다음에야 그들은 맡은 일을 하러 회막에 나아갈 수 있다. 그래서 그 레위 사람들이 성막에 나아가서 제사직을 수행할 때에 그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의 정결함, 또 거룩함, 또 그래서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져야 되고 또 그들을 위한 이렇게 속죄의 그 제사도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레위인들에 대한 규율은 모두 우리 장차 이 땅에 우리의 영원한 제사장으로 오실, 그래서 단번에 다른 제물이 아니라 자기를 들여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우리 주님의 제사장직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한 가지 더 하여서 이 레위인의 이 제사직이 먼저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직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지만은 그러나 더 나아가서 이 제사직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소, 죄를 속죄하시는 제사장으로 고백하는 성도들에게도 이렇게 그 이렇게 성도들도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좀 생각을 해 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이것을 아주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베드로 전서 이 장 구 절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택하심을 받은 족속이요 왕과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아, 베드로 사도는 성도가 된 우리의 신분을 아주 높이는데요. 우리가 택하심을 받은 족속일 뿐만이 아니라 왕과 같은 제사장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레위인의 제사직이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또 우리에게까지도 이렇게 적용이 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왕과 같은 제사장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였는데요. 사실 원문에는 제사장이라는 그 어떤 그 직임을 의미하는 단어 히에레우스라는 단어가 사용되지 않고 히에로튜마라는 조금 성격이 제사장과는 성격이 다른 단어가 사용이 되었는데요. 히에로튜마라는 단어는 제사직 전체를 이야기를 합니다. 제사장이라는 것이 뭔가 인격적이고 한 사람의 어떤 그 직분을 의미한다면은 히에로튜마는 그 많은 제사장들이 함께 이루어가는 이 어떤 공동체의 쉽게 이야기하자면은 그리스도의 신, 신부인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교회가 드리는 이런 그 거룩한 제사직을 전체적으로 의미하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의 예배를 드려지는 이 제사직 가운데에 그 한 바디의 일부분으로 우리가 이렇게 세워졌습니다. 굉장히 영광스러운 자리를 우리가 차지하고 있는데요. 오늘 아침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거룩한 교회로 또 제사직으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또 생각하고요. 특별히 성경이 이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려고 하시는 것은 우리의, 우리의 거룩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지만은 세상에, 세상에 구별이 되어져서 또 하나님께 영광의 예배를 올려드리며 이 땅을 이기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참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영원한 제사장으로 주시고 또 주를 믿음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거룩한 예배자로 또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선물과 같은 하루를 주셨는데 특별히 거룩하며 또 경건의 경건을 연습하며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믿음의 교회, 우리 배움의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에도 성도님들의 모든 가정과 또 자녀와 일터와 또 기업을 크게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가 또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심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영광스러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대학 우리 명지대학교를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또 주의 일들을 감당하는 우리 학교의 모든 교육사업과 또 명지가족 구성원 모두 위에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 은총과 또 세밀한 사랑을 또 더하여 주시옵소서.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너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 된 백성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